트니 흥분되는군.
얼음의 심연이 당신의 죄를 새길 거예요.
걱정 마. 너의 고통은 이제부터 시작할 거야. 정말 유쾌한 시간이었어. 를 맡으니 흥분되는군.
얼음의 심연이 당신의 죄를 새길 거예요. 나에게 지는 건 당연한 거야.
자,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최선을 다할게요. 얼음의 심연이 당신의 죄를 새길 거예요.
너의 영혼은 내 것이다. 작별할 시간이네.
갈게요.
어? 센서 발산! 날 거역한 결과는 정해져 있지.
바다의 차가운 얼음이 모든 것을 얼릴 거예요. 얼음의 심연이 당신의 죄를 새길 거예요.
다음 도전자! 정말 유쾌한 시간이었어. 냄새를 맡으니 흥분되는군.
얼음의 심연이 당신의 죄를 새길 거예요. 소중한 것을 지킬 거예요.
아, 정말 빨리 망가지네.
다음 도전자!
날 거역한 결과는 정해져 있지.
여기는 저한테 맡겨주세요.
너의 영혼은 작별할 시간이네.
기다릴 수 없어! 바다의 차가운 얼음이 모든 것을 얼릴 거예요.
아? 아?
내가 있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날 거역한 결과는 정해져 있지.
얼려버릴 거예요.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얼음의 심연이 당신의 죄를 새길 거예요.
다음 도전자! 정말 유쾌한 시간이었어. 흔히 흥분되는군.
얼음의 심연이 당신의 죄를 새길 거예요.
아, 정말 빨리 망가지네.
이건 당신들이 제 탓이에요.
날 거역한 결과는 정해져 있지.
동결! 여기는 저한테 맡겨주세요.
너의 영혼은 내 것.
바다의 차가운 얼음이 모든 것을 얼릴 거예요.
작별할 시간이네. 더는 <laughs> 정말 유쾌한 시간이었어.